가만히 보면 우리는 참 많은 말을 한다. 이번엔 진짜 할 거야. 나 요즘 진짜 달라졌어. 곧 보여줄게. 그 말들이 틀린 건 아니지만 그 말들이 거짓이었던 적도 많지 않았을까? 말은 의지를 담고 있지만 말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걸 감추기 위해 우리는 때때로 말을 사용하기도 한다. 나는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는 안다. 말은 쉽게 사람을 속이고 더 쉽게 나 자신을 속이니까. 진심으로 묻고 싶다. 우리는 지금 얼마나 많은 말을 쏟아내며 살고 있을까? 계획, 다짐, 목표, 약속. 그 모든 말들이 정말 움직임을 동반하고 있을까? 혹시 말로 뱉는 순간 이미 끝난 것처럼 느껴지고 있진 않았는가? 입으로 미래를 말하면 마치 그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그 기묘한 자기기만. 그 말들 정말로 지킬 수 있을 만큼의 각오였을까? 아니면 그냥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었던 말장난이었을까? 행동 없는 말은 그 어떤 약속보다 가볍다. 말이 빛을 가지려면 그 앞에 반드시 행동이 있어야 한다. 순서는 정해져 있다. 행동이 먼저, 말은 나중이다. 그리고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강한 메시지가 되기도 한다. 침묵 속에서 움직이는 사람은 말로만 떠드는 사람보다 훨씬 무섭다. 직장에서 이 프로젝트 내가 책임질게 라고 말했지만 막상 움직이지 않으면 말은 무게를 잃는다. 운동을 시작한다고 다짐만 하고 매일 내일부터만 외치면 몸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누군가에게 이제부터 널 소중히 할게 라고 말하고도 정작 아무런 행동도 없다면 그 말은 언젠가 날카로운 실망으로 돌아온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여야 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행동은 지금을 바꾸지만 말은 미래만 기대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그리고 미래는 행동하는 사람만이 바꿀 수 있다. 나도 그런 적이 많았다. 말이 앞서고 행동이 뒤처지는 사람. 지금 생각하면 그건 두려움 때문이었는지도 모른다. 막상 시작하면 부딪혀야 할 현실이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비웃음도 받을까봐. 그래서 나는 말로 나를 꾸몄다. 하지만 결국 그 말들은 하나하나 나를 무너뜨리는 족쇄가 되었고 믿음을 잃게 만들었다. 무엇보다 내가 나를 믿을 수 없게 만들었다.
그래서 이제는 다르게 살아보려 한다. 말을 줄이고 행동을 쌓기로 했다. 조용히 움직이고 묵묵히 결과를 만들어내고 그 결과가 말하게 하기로 했다. 그리고 이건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변화다. 세상이 점점 시끄러워진다. 모두가 뭔가를 말하고 떠들고 약속한다. 하지만 진짜로 바꾸는 사람은 말보다 먼저 움직인 사람이다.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다. 하지만 행동은 스스로와 싸워 이긴 사람만이 해낼 수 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굳이 말하지 말자. 굳이 설명하려 하지 말자. 대신 움직이자. 남들보다 느려도 좋다. 조용히, 묵묵히, 차근차근. 그렇게 하루하루 쌓아간다면 언젠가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느낄 것이다. 저 사람, 진짜다. 저 사람은 다르다. 그건 말로 얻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만 만들어지는 신뢰다. 그러니까 지금 당신의 말보다 먼저 당신의 삶이 말하게 하자.